북적이는 전통시장 입구, 초겨울의 시린 바람이 사람들의 옷깃을 파고들었습니다. 그 인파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셋이 있었습니다. 젊은 부부와 그들 사이에서 손을 꼭 잡힌 채 걷는 대여섯 살 남짓의 여자아이였습니다. 길가에서 채소를 팔던 김 여사는 그 아이를 본 순간 손에 든 배추를 내려놓았습니다. 아이의 얇은 코트 소매 사이로 삐져나온 손목에 아이의 나이와는 어울리지 않는 짙은 보랏빛 멍이 보였기 때문입니다. 부모는 아이를 사랑스럽게 챙기는 척했지만 아이의 눈은 마치 길 잃은 어린 짐승처럼 잔뜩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. 부모가 상점 안으로 들어가 장을 보는 사이 아이는 문 밖에서 짐을 지키며 서 있었습니다. 김 여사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가갔습니다. 따뜻한 붕어빵 한 봉지를 건네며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. 얘야, 춥지? 이거 하나 먹으렴. 어머, 팔에 멍이 들었네? 어디서 넘어졌니? 아이의 눈동자가 파르르 떨렸습니다. 아이는 주변을 살피더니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. 비밀이에요. 말하면 또 혼나요. 뜨거운 게 닿았거든요. 그 한마디에 김 여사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그것은 단순한 사고의 흔적이 아니었습니다. 그날 이후 김 여사는 계획적으로 그들에게 접근했습니다. 같은 동네 주민이라며 친근하게 다가갔고 가끔 반찬을 나누어주며 그 집 안으로 들어갈 구실을 만들었습니다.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 가정이었지만 문틈 너머로 들리는 아이의 울음소리와 부모의 거친 욕설은 김 여사의 확신을 굳게 했습니다. 그녀는 차분하게 증거를 모았습니다. 아이의 팔다리에 새로 생긴 상처들을 몰래 사진으로 찍었고 집 밖으로 새어나오는 고함 소리를 녹음했습니다. 마침내 충분한 자료가 모였을 때 김 여사는 주저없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아이는 곧바로 보호소로 보내졌고 부모는 격리되었습니다. 모든 과정이 끝난 후 홀로 남겨진 아이를 위해 김 여사는 긴 법적 절차와 기다림을 견뎌냈습니다. 그녀는 단순한 구조자가 아닌 진짜 엄마가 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.
시간이 흘러 이제 제법 쌀쌀한 바람이 부는 계절이 돌아올 때마다 나는 거울 앞에 서서 내 팔에 남은 희미한 흔적들을 바라보곤 합니다. 이제는 흉터라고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흐릿해진 그 자국들은 내가 가장 어두웠던 시절을 지나왔음을 알려주는 훈장 같습니다. 사람들은 저를 구해준 그분을 대단한 영웅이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내게 그녀는 영웅이기 이전에 처음으로 따뜻한 붕어빵을 건네주며 내 상처를 알아봐준 유일한 어른이었습니다. 보호소에서 매일 밤 창밖을 보며 울던 저를 찾아와 이제 아무도 널 아프게 하지 못해. 내가 네 엄마가 되어줄게. 라고 말하며 내 작은 손을 잡아주던 그 손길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합니다. 이제 성인이 된 저는 그녀의 성을 따라 김씨로 살아갑니다. 그리고 그때의 엄마처럼 길을 걷다 움츠러든 아이들을 보면 잠시 걸음을 멈추곤 합니다. 그날 시장통에서 내 손목에 멍을 발견해 주었던 그 따뜻한 시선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테니까요. 어느덧 저도 누군가에게 그 시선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습니다. 오늘 저녁엔 퇴근길에 붕어빵을 사가야겠습니다.